이번 영상에서는 게임 화면에 미사일을 배치하겠습니다. 화면에 미사일을 배치하기 위해 미사일을 생성하는 미사일 클래스를 만들겠습니다. 편집하면서 생각해보니 미사일 생성기인데 미사일이라고 이름을 잘못 지었네요. 미사일은 sprite 이미지 형태이므로 이미지가 아닌 sprite를 상속받습니다. 미사일은 공격자와 타겟이 있어야 위치 계산이 가능하므로 아직까지는 대상을 특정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초기 설정은 씬에 대한 정보와 미사일을 생성하기 위한 그룹 객체만 만들겠습니다. 미사일은 한 번에 여러 개 만들 수 있어야 하므로 그룹으로 관리합니다. 그룹은 create multiple 명령을 통해 여러 개의 객체를 한 번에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룹 생성 시 기본 설정을 할 수 있으며 나중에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이 그룹에 속한 요소들이 지도에 충돌하도록 설정해 주겠습니다. 미사일은 지도에 충돌했을 때 소멸해야 합니다. 소멸 처리를 하지 않으면 보이지 않아도 메모리에 누적되어 게임 성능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지도에 충돌하는 모든 요소들을 삭제하도록 물리 엔진까지 설정해줍니다. 이제 남은 것은 실제로 만들어진 미사일에 지도와 충돌할 수 있도록 설정하는 것이지만 지금은 할 수 없습니다. 먼저 아래로 떨어지는 단순한 미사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스트를 위한 미사일이며 공격받을 대상과 움직일 속도만 전달받아 생성하겠습니다. 미사일 생성은 미리 등록해놓은 그룹 객체의 create multiple 함수로 하며 옵션을 전달해야 합니다. 첫 번째 설정할 옵션인 frame quantity는 sprite 이미지의 프레임별 생성할 수량을 설정합니다. 두 번째 설정할 옵션인 key는 생성할 sprite 이미지의 별칭을 말합니다. 프레임 옵션은 생성할 sprite 이미지의 번호를 의미하며 랜덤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요약하면 적 미사일 이미지에서 랜덤으로 한 개 프레임을 선택한 뒤 한 개의 미사일을 생성하라는 코드입니다. 다음으로 미사일이 최초 생성될 지점을 설정하겠습니다. Phaser의 좌표계에 따라 X는 가로, Y는 세로 위치를 말하며 X는 우측, Y는 하단으로 이동할수록 값이 커집니다. 실제 게임에서는 랜덤으로 설정해야 하지만 테스트를 위해 적당한 지점을 직접 작성하겠습니다. 이제 생성한 미사일에 대한 세부 설정을 해야 합니다. 각각의 미사일에 대해 Y축 속도를 전달받은 속도로 설정해 아래로 이동 처리합니다. 플레이어와 몬스터의 미사일 발사 도구를 생성하여 설정합니다. 먼저 플레이어 클래스에 추가합니다. 생성 시 씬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야 합니다. 플레이어의 미사일 발사는 몬스터 구현 이후에 하겠습니다. 이어서 몬스터 클래스의 미사일 도구를 생성하겠습니다. 플레이어와 동일한 구문으로 미사일 도구를 생성합니다.
도구 생성을 마쳤으니 몬스터가 주기적으로 미사일을 발사하도록 구현하겠습니다. PreUpdate 함수에서 미리 준비해둔 미사일 생성 함수를 호출합니다. 미사일을 발사할 때는 대상과 속도를 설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몬스터 클래스에서 플레이어의 정보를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플레이어와 몬스터는 모두 라운드 클래스에 생성해 두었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정보는 알지 못합니다. 우선 몬스터가 플레이어를 알 수 있도록 설정하겠습니다. 몬스터 생성 시 먼저 생성한 플레이어를 생성자에 전달합니다. 그리고 몬스터 클래스의 생성자에서 플레이어를 전달받아 타겟으로 저장하도록 코드를 구현합니다. 이제 미사일 생성 명령에서 대상 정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속도는 100이라고 가정해 두겠습니다. 난이도가 도입된다면 난이도에 따라 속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필요한 조건을 만족했기 때문에 미사일이 잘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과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PreUpdate는 1초당 60회, 약 0.016초마다 실행되기 때문에 미사일이 1초에 60개씩 생성되고 있습니다. 미사일 생성 빈도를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타임은 누적 실행시간, 델타는 실행 간격 시간을 알려주며 이를 활용하면 발사 빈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수점이 길어 정확한 빈도 조절이 어려우므로 다른 방법을 사용하겠습니다. 실행된 프레임 수를 카운트하도록 변수를 추가하여 원하는 프레임 순서에만 미사일을 발사하도록 변경합니다. 예를 들어 프레임 카운트가 10의 배수인 경우만 실행하도록 하면 발사 빈도가 10분의 1이 됩니다. 수치를 바꿔가며 원하는 빈도를 맞춥니다. 미사일이 설정한 지점에서 랜덤한 색상으로 생성되어 하단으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미사일의 생성 위치를 상단 중앙으로 조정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카메라의 위치 정보를 가져오고 중심좌표를 계산합니다. 중심좌표의 X축 값을 사용하여 미사일의 시작 위치를 중앙으로 조정합니다. 아직 충돌에 대한 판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사일이 플레이어를 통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성한 미사일들에 대한 소멸 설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화면을 벗어나도 계속 남아 있습니다. 영상 초반 미사일 도구 생성 시 지도를 벗어나는 모든 요소들은 소멸하도록 이벤트를 설정해 두었습니다. 생성한 미사일들이 지도에 충돌 가능한 요소가 되도록 소멸 이벤트를 호출해줍니다. 이제 플레이어가 피격되었을 때 할 일을 코드로 작성하겠습니다. 충돌에 대한 처리 방식은 collision과 오버랩 두 가지가 있습니다. Collision은 물리적인 충돌을 말하며 반발력이나 마찰력 등에 따라 충돌 후 다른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반면 오버랩은 충돌과 관련된 처리는 하지 않고 대상이 겹쳤을 경우만 알려줍니다. 플레이어 기체를 여러 구역으로 나눠 다양한 작업을 처리할 계획이므로 오버랩으로 처리합니다. 오버랩은 물리 엔진에 두 개의 객체와 처리 코드를 주면서 설정합니다. 처리 코드는 callback 함수 형태로 전달해야 하며 충돌 발생 시 해당 함수가 실행됩니다. 충돌 처리 함수는 코드의 가독성을 위해 외부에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돌이 발생하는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발사한 미사일이 몬스터와 충돌했을 수도 있고 몬스터가 발사한 미사일이 플레이어와 충돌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미사일의 플레이어나 몬스터 둘 중 하나가 맞았다는 것입니다. 구현을 쉽게 하기 위해서 일반화하여 표현합니다. 일반화시키면 코드가 단순해집니다. 누군지는 몰라도 미사일 정보를 알려주면서 실제로 맞은 클래스에서 피격 처리를 하도록 만드는 거죠. 피격자를 defender라고 설정한 뒤 코드를 작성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각 클래스에 피격 함수를 만들어 피격 시 처리할 내용을 설정하면 되므로 구조가 단순해집니다. 앞에서 한 설명대로 충돌 처리 함수의 코드를 작성합니다. 미사일마다 데미지 등이 다를 수 있는데 그 부분은 미사일에 설정해두면 됩니다. 이제 피격 함수를 hit이란 이름으로 플레이어와 몬스터 클래스에 각각 구현합니다. 우선 확인을 위해 콘솔 메시지만 작성하겠습니다. 코드에 오류가 발생했는지 충돌 판정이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진행 과정을 다시 확인해보며 문제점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 클래스를 확인해보니 타겟이 정상적으로 설정되지 않았습니다. 타겟이 정상적으로 설정될 수 있도록 코드를 변경해야 합니다. 플레이어와 몬스터를 생성한 이후에 서로 타겟 설정이 이루어지도록 코드를 변경했습니다. 다시 테스트해보니 정상적으로 피격 메시지가 출력됩니다. 이제 플레이어가 실제로 피격 시 처리해야 할 내용에 대해서 코드를 작성해야 합니다. 피격 판정에 대한 코드 구현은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